그러니까 제 그 마지노선이 있어요. 오늘은 연지랑 카페 가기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아이고, 데일리 룩으로 그냥 이렇게 입었어요. 밑에도 그냥 치마에 그냥 블로퍼 신어줬어. 두 시까지 만나기로 했어요. 원래 한 시 반에 제가 만나자고 했는데 두 시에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알겠다. 그래, 두 시에 만나자 하고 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어, 강아지가 어, 이 강아지가 또 두 시가 되니까 두 시 십오 분도 빠르대요. 저 이미 나왔는데 말이죠. 그래서 전 지금 이렇게 차에서 기다리고 있고요. 그 제가 가-, 개 뛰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제 주변에 강아지들이 참 많네요. 그 약속 시간을 <laughs> 좀 안 지키는 그 대표적인 세 명이 있거든요. 제가 그냥 박제해버릴게요. 그 송현지, 하슬기, 라지에 이렇게 세 명 만나기로 한 제 시간에 나온 적 단 한 번도 없어요. 무조건 일 분이라도 늦어. 연지 찍어줄게.
아, 뚱뚱하게 나오잖아.
원래 뚱뚱하잖아.
아, 죽여버려.
<laughs> 아, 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은우 써져 있다.
저기서 찍는데.
아, 진짜?
찍어줄까?
여러분, 저희는 여기 은우 카페에 왔어요. 저희는 야외에 나왔어요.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. 안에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람들 나올 것 같아서. 이거 맛있더라.
응, 이거는?
지금 처음 먹어봐. 음, 맛있다. 근데 시간이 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크로플 자체가 엄청 바삭한 크로플은, 크로플은 아닌데 맛있다.
맛있어.
음.
나 너무 크로플밖에 없어. 나 샌드위치 먹고 싶은데.
음.
일 인 삼 빵. 아, 일 인 삼 빵이 아니구나. 원래 일 인 일 빵 해야 되는데 세 개나 먹네?
음. 아니, 난 케이크는 별로 안 땡겼어.
그래?
음. 근데 이거 완전 먹어 먹어 먹어. <laughs> 먹방 유튜버야?
응, 하고 싶어.
이거 완전 단짠단짠이잖아. 근데 여기 아메리카노가 엄청 엄청 세거든? 다른 커피숍에 비해?
응, 응.
근데 딱 어우러져. 이게 너무 달아가지고.
그냥 좋아.
어, 뭐 하나 건진 것 같은데? 어, 나쁘지 않아. 근데 너도 화면 어둡게 해놓은 거지, 지금?
응.
안 보여, 그래서.
아니야, 밝아.
오, 근데 뒤에 배경이 쌉이네.
어?
뭐야? 몰라. 바프 같은 거 찍으시는 분이야.
<clears throat> 안 닮았는데?
야, 나 머리 묶은 게 더 낫지 않아? 머리 오늘 부시시해서? 그치?
그렇긴 함.
머리끈 있음?
주고 싶진 않아.
<laughs> 아, 제발 줘.
아, 이거 나 선물 받은 거야. 나 머리 묶은
아, 제발 이따, 아니, 끼, 이따가 줄게.
안 묶은 게 나아.
<laughs> 아니, 지금 잠깐 묶어 준다고.
아니, 안 묶은 게 낫다고. 푸른 게 예뻐!
아까 묶은 게 낫다며. 아, 빨리 줘, 잠깐.
아니요, 근데 네 차에 그 있는 집게 있지, 집게.
아, 잠깐 줘.
반 묶음.
아, 그거 가지러 갔다 와야 되잖아. 아, 잠깐 빌려줘.
이따 갔다 오자, 그러면.
아, 잠깐 빌려달라고. 파란색까지 하고 나와?
하고서 그 다음에 들어가서 코팅.
오, 화질 좋다.
코팅. 마지막.
오, 생각했던 퀄리티보다 더 좋은데? 오,
하면 되는데. 이해할 수가. 컴퓨터보다 화질이 좋지.
좋다. 이쁘다. 홍보대사야?
커다.
너 이거 파, 너 이거 판매원이지? 저는 이렇게 입고 촬영을 하러 갑니다. 이건 예전에 제가 진행했던 존네 원피스인데 지금 품절이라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그리고 위에는 가디건 그냥 이렇게 입어줬어요. 예쁘죠? 제가 요즘에 좀 술 먹는데 너무 재미를 붙여가지고, 아, 뭔가 이, 그 있잖아요. 술을 먹으면은 너무 막 일하면서 약간 화병 같은 게 쌓일 때가 있잖아요, 사람이. 근데 그런 게 쌓였던 게 이렇게 쑥 내려가는 느낌이에요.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- 뭔가 제가 잘못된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푼다는 거는 알아요. 어, 어, 술을 먹는 게 좋은 방법은 아니고 막 어떤 분들은 운동하면 스트레스 풀린다 이러는데 사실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. 어, 운동을 하는 게 스트레스 풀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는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라서 저는 술을 이렇게 마시면은 뭔가 그냥 하루 동안 있었던 그런 좀 안 좋은 일? 그런 게 내려가는 기분이라서 술을 좀 즐겨 마시는데 요 막 그때 막 못 마시다가 요 최근에 엄청 많이 마셨단 말이에요, 진짜. 근데 이게 저는 알았어요, 여러분. 진짜 술살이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그 일하면서 바빠가지고 제때 그 식사를, 그러니까 제때 밥을 잘 못 먹었거든요. 제가 진짜 먹은 거라고 술밖에 없는데 이렇게 투턱이 될 만큼 살이 쪘어요, 진짜. 그래가지고 아 진짜 끼니를 제대로 못 먹어도 술 먹으면 이렇게 살이 많이 찌는구나, 그거를 또 느꼈고, 어, 그랬어요. 근데 아무튼 그랬는데 제가 요즘 와인에 또 빠져가지고 와인 그 따는 게 따다가 막 들어갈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. 자동 와인 따개. <laughs> 이거 이렇게 핑 하면 휘잉 하면서 이렇게 자동으로 따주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에 진짜 술을 너무 너무 좋아. <laughs> 술 먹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아, 안 되는데 진짜. 아무튼 그랬어요. 제가 그래서 지금 또 술 안 먹은 지 삼 일 정도 됐거든요. <laughs> 아, 왜냐면 저는 사실 여러분들도 그럴진 모르겠어요. 여러분은 어떨 때 다이어트 결심을 하세요? 저는 사실 뭐 옷이 안 맞는 건 둘째치고, 왜냐면 저 솔직히 옷 안 맞으면 그냥 다른 옷 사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래 왔어요. 예전부터 그냥 옷 안 맞으면 아, 이 옷 안 맞는 거 살 빼서 입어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일단 당장 내가 옷을 입어야 되니까 그냥 다른 옷 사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도 이제 사람들이 너 주변에서 살 안 빼냐, 어, 너 그러다가 어, 진짜 안 좋다, 살 빼라 막 이런 거는 사실 저한테는 자극이 안 돼요. 이제 가끔 가다가 댓글로 막 살 안 빼세요? 왜 이렇게 좆돼지세요? 이렇게 악플을, 악플이 아니죠. 그 팩트죠. 음. 왜 이렇게 좆돼지세요? 이렇게 다 막 그렇게 순화하지 못하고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맞는 얘기예요. 저 돼지예요. 돼지인데 근데 어쨌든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막 돼지신데 왜 살 안 빼세요? 이렇게 하는 게 솔직히 별로 자극이 안 돼요. 그 돼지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런가 그런 거는 별로 저 사람이 나한테 돼지라고 했어? 어이씨, 난 돼지니까 살 빼야 돼. 이런 게 없어요. <laughs> 솔직히 말하면. 어. 그런 게 없고 제가 살을 언제 빼냐면 제 스스로 좀, 아, 이런 거 있잖아. 눈에 보이는 거. 지금 이렇게 턱살. 이렇게 턱살이 눈에 보일 때는 아씨, 나 진짜 살쪘다. 살 빼야겠다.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럼 그때는 또 바짝 좀 식단 관리하고 운동하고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제 그 마지노선이 있어요. 마지노선인데 막 어쨌든 그래요. 여러분은 어떨 때 살 빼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는 조금 달라진 게 예전에는 외관적으로 좀, 아, 나 지금 너무 살이 쪘어. 그래. 턱살도 나오고 살 빼야 돼. 이런 생각을 했다면 요즘에는 피로감이 너무 느껴져요. 그러니까 내가 너무 피곤하다. 나 살이 쪄서 피곤한가? 나 건강이 안 좋은가? 약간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어, 자제를 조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저는 핑계는 안 돼요, 사실. 저는 운동 안 해요. 운동 잘 안 하고 운동하더라도 꾸준히 못하고 의지가 약한 거죠. 어. 그렇기 때문에 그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너무 위험한 수준까지만 가지 말자라는 생각을 요즘에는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음. 사실 건강검진을 했을 때도 이상이 없었어요. 전 진짜 이상이 없었어요. 막 너 어떻게 그렇게 뚱뚱한데 이상이 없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진짜 이상이 없었어요. 건대예요, 건대. 건강한 돼지. 네, 건대인데 그 얘기는 있었어요. 간 수치가 이제 조금 높은 편이니까 술 자제하고 조절해라. 왜냐면 저희 집 그 집안 내력인지 모르겠는데 간이 다 안 좋더라고요. 근데 또 저희 집안이 또 술을 다 좋아하고 술을 또 잘 마셔요. 어. 근데 저도 저도 술을 좋아하고 술을 잘 마시는데 그 간 조절을 하라고 하니까 그 간 조절하는 게 술을 안 먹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. 아니면은 뭐 그 지방간이 다이어트 하는 거잖아요, 여러분. 근데 그런 거는 뭐 크게 어, 그렇게 막 이상 있다고 하지 않으시니까. 음. 그래서 전 건강한 돼지인데, 아, 어쨌든 왜 이 얘기까지 나온지 모르겠는데, 아, 맞아. 여러분 언제 살을 빼고 싶으신지, 어, 그 얘기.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그거예요. 당연히 살 빼고 싶죠. 어, 당연히 살 빼고 싶고 날씬하면 당연히 좋죠. 어. 뭐든 전 뭐든 그렇게 생각해요. 이게 다이어트 비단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뭐든 안 하는 것보단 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어, 할까 말까 할 때는 저는 그냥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어쨌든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남이 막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그렇진 않더라고요. 음. 막 제가 어쨌든 영상 올리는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저를 되게 한심하게 생각하시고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막 진짜 한심하다. 저렇게 살쪄가지고 영상 찍고 싶을까? 어우, 저 돼지 같은 년 이러면서 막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, 그분들이 하는 말이 다 맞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 별로 반박을 <laughs> 별로 반박을 하고 싶지도 않고 막 저한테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신데, 아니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신가요? 그게 아니라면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댓글을 달았나? 아무튼 그랬는데 거기에 이제 어떤 구독자분 몇 분이 조금 이렇게 싸움? 분란? 아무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막 이런 거 가스라이팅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어, 플러스 모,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어서 살이 쪄도 되고 안 쪄도 되고 뭐 이런 것보다는 살찌고 그런 거는 개개인의 어쨌든 문제예요. 어, 개개인의 그런 거고, 어, 보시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건강이 걱정이 되시는 거를 알죠. 저도 알지만 그거를 제가 풀어나가야 할 숙제라고 생각해요. 어, 제가 솔직히 저 십 킬로그램 뺄 거예요, 이십 킬로그램 뺄 거예요, 삼십 킬로그램 뺄 거예요 이런 거 안 해요. 저 이제 저 다이어트 브이로그 안 찍어요, 여러분. 저 안 찍어요. <laughs> 옛날에는 몇 번 막 다이어트 하고 다이어트 했다가 어, 다시 요요 오고 막 이랬는데 저 안 찍잖아요. 음. 왜 안 찍는 것 같으세요, 여러분? 분란을 만들고 싶지 않아요. 어, 분란을 만들고 싶지 않고 인정을 하면 사람이 편해요. 저 살 쪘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저 살 쪘습니다. 저 다이어트 필요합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제 알아서, 음, 제가 알아서 또, 또, 또 저기 뭐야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조금씩 조절하면서 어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 처음 시켰는데 너무 맛있다. 음. 저 제가 일 끝나고 집에 왔고요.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일 끝나고는 너무 조금 피곤하고 지친 상태여서 카메라를 잘 안 켜거든요. 근데 오늘은 좀 켜야겠다고 생각이 든 게 오늘 구독자님이 오셨는데 제가 찜닭 먹는 거를 너무 귀엽게 보셨다고 이렇게 찜닭을 사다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국물이 다 이게 쫄았어요. 왜냐면 제가 사다 주셨을 때 바로 못 먹고 지금 퇴근하고 먹느냐고. 근데 저 찜닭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동이에요. 너무 감동이고 그래서 <laughs> 아, 너무 배고파서 일단 하나 집었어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혼자 밥 먹는 영상을 잘 안 올리는 이유가 원래는 제가 다른 사람들이랑 밥을 같이 먹을 때도 제가 먹는 속도가 되게 느려요. 먹는 속도가 되게 느린데 남들이랑 같이 먹을 때는 그래도 속도를 맞추려고 이렇게 좀 빨리 먹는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되게 체하거나 이런 적도 많아가지고 집에서 혼자 먹을 때는 진짜 천천히 먹는데 또 이 카메라를 켜놓으면은 괜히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혼자 먹는 영상을 제가 잘 안 올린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되게 감사해가지고 조금이나마 이렇게 먹는 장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켰어요. 근데 저 진짜 찜닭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지금 텐션이 많이 낮아요. <laughs> 일 끝나고 와가지고 어, 힘들어요. <laughs> 음, 그래서 여러분이 되게 저 이런 차분한 모습을 본 적이 있나? 제가 원래 항상 막 이렇게 방방 뛰는 사람은 아니에요, 여러분. 근데 아무튼 서론이 길었네요. 음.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찜닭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 너무 잘 먹을게요. 진짜 제가 뭐라고 진짜. 그리고 다음부터는 여러분 전 진짜 방문만 해주셔도 되니까 뭐 사오지 마세요. 음. 왜냐면 제가 너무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좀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좀, 네, 네, 안 사오셔도 돼요, 여러분. 그런 부담감 없이 멀리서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오시는 분들도 너무 기대감을 갖고 오시면은 좀 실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저희 가게도 뭐 다른 가게랑 진짜 별반 다를 게 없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음, 여기 찜닭 맛있다. 맛있다. 지금은 열한 시 반이에요. 퇴근을 하고 있고요. 하, 그래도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한 편. 깜짝아. 엘리베이터 문 열자마자 사람이 나와서 너무 놀랬어요. 다들 그랬던 경험 한 번씩 있으시죠? 아, 지금 너무 피곤해요. 그리고 막 화장을 오래 하고 있으니까 답답해갖고 빨리 가서 화장 지우고 쉬고 싶다. 집에 왔고요. 가끔은 이렇게 딱 집에 왔을 때 뭔가 집에 반겨주는 사람이 없잖아요? 그래서 아, 뭔가 집에 왔을 때 누가 반겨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해요. 하, 여러분도 그래요? 그 집에 오자마자 바로 씻는 분들 계세요? 그러신 분들 되게 진짜 부지런한 것 같아요. 저는 집에 오면은 이렇게 한 삼십 분, 한 시간을 누워있다가 씻어요. 바로 씻어야 되는데 귀찮아, 피곤해. 아무튼 오늘도 어찌저찌 하루가 또 갔고, 되게 하루하루는 안 가는데 막 한 달, 일 년 이런 건 진짜 금방 가는 것 같아. 생각해보면 올해 뭐 딱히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시월 달이잖아요. 이제 두 달만 있으면은 스물아홉 살인 게 실감이 안 나. 아, 나이가 진짜 뭐 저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제 무슨 아직도 창창한 이십 대 뭐 나이가 어쩌고 저쩌고 하네 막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음, 나이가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아무튼 진짜 너무 피곤해. 얼른 씻고 자야겠어요.